네, 댓글입니다. 자, 6월 1일 6월의 첫날 거래들은 잘 하셨습니까? 자, 지금부터 알박기 검색 시 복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검색식의 기본 틀은, 기본 원칙은 시작가가 어디냐에 따라서 틀리고요. 자, 4거래일 전까지 상한가가 있어야 되고요. 그리고 눌림목 과정에서 이 매수 박스권 안에 들어와야 되는 건데, 이게 이제 시작가에 따라서 틀리는 겁니다. 자, 시작가가 박스권 근처 이럴 경우에는 요 박스 부분이 매수 영역이 됩니다. 매수 영역이 되고, 그러면은 수익이 나는 거고요. 자, 그런데 그 다음날 오늘은 시작가가 아예 막 박스권 안에서 시작을 해버렸죠. 이럴 경우에는 시작가부터 시작해갖고 이 라인 아래쪽이 매수 영역이 됩니다. 그런데 여기 보면 까만 선이 있죠. 이 저점 라인이거든요. 그러면 여기까지 열어 두셔야 돼요. 이게 멀리 있으면은 여기서 한번 반등 후에 다시 하락이 오든 상승이 가든 하는데, 일단 이 라인이 바로 밑에 있을 경우에는 여기에서 받는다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여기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하시되, 여기에서는 여기 오면은 한번 팍 비중을 조금 더 실는다 생각하고 계셔야 됩니다. 그래서 국보 이 종목 어제 한번 수익, 전거래일에 한번 수익이 났던 종목이고요. 자, 여기 저점 라인 딱 때려줬죠. 때려주고, 자, 4%가 넘는 수익이 납니다. 그리고 자, KC 그린홀딩스. 자, 이 종목도 보면은, 자, 시작가가 위죠. 근데 내려왔단 말이죠. 내려왔으면은 여기서부터 매수 영역이 됩니다. 이렇게 사이가 열심히 모으면은, 자, 수익이 되죠. 그 다음 C랩. 자, C랩은 딱 보시면은 시작가가 이 라인 위에입니다. 그죠? 여기가 시작가죠. 여기가 시작가. 자, 내려와서 터치를 해주죠. 그러면은 여기가 매수 영역이라고 그랬습니다. 위에서 이렇게 내려올 때는 이 라인부터 매수 영역이다.
자, 그러면은 매수 영역이 들어오면은 부지런히 매수를 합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수익이 나죠. 자, 그 다음 라이콤. 자, 여기가 시작하죠. 자, 들다가 내려옵니다. 내려올 때는 뭐라 그랬죠? 이 라인부터 매수 영역이다. 사야죠. 그러면은 이렇게 다시 수익이 납니다. 이 네 종목 이 떴는 게 이게 다입니다. 이걸 리셋해도 어차피 네 종목 이게 다예요. 이게 장전에 뜰 수도 있고 장후에 이렇게 위에서 내려올 경우에는 장 시작 후에 뜨는 거고, 국보처럼 이런 종목은 그냥 장전부터 떠 있습니다. 이런 종목 장전부터 떠 있어요. 이미 매수 영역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미. 자, 이렇게 네 종목 떠서 네 종목 다 수익권이죠. 이런 거는 막 떴다고 해갖고 여기 들어왔다고 해갖고 무조건 사는 게 아니고 매수를 어떻게 할 것인지 계획을 딱 세우고 기준에 따라서 매수를 하시면은 뭐 여기 방금 보셨듯이 기본 4%죠. 기본 4, 5% 더 슈팅이 강하게 나오는 종목들도 있습니다. 근데 4, 5%만, 4, 3%만 나와도 매일매일 3%만 나와도 괜찮은 거예요. 본인의 원금 기준 하루에 총 시드 기준 1%씩만 올라가도 엄청난 겁니다. 상위 2, 3%대 안에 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거예요. 웃을 일이 아닙니다. 1%가. 1년 200, 거래일 기준으로 240일 기준 하면은 하루에 진짜 자기 원금 기준 1% 복리로 돌리면은 1000% 가까이 수익이 납니다. 근데 그렇게 직접 해보신 분 없잖아요. 뭐 사실상 뭐 그만큼 올라가 비중이 커지면은 한 종목으로는 안 되겠죠. 그때는 종목 쪼개기 해가지고 똑같이 수익을 내면은 종목 여기 지금 네 종목인데 만약에 한 종목 골라서 들어가서 1% 먹었다. 시드가 커졌다. 그러면은 두 종목 나눠서 들어가는 거고, 거기서 또 더 커지면 또 세 종목, 네 종목 이렇게 벌려나가면은 뭐 완벽하게 하루 1%씩 240일 꾸준하게는 아니겠지만은 최대한 비슷하게는 그 뭐 반만 해도 어때요? 500%, 뭐 1년에 500% 이상 드시는 분은 몇 명 됩니까? 거의 뭐 주린이 분들 거의 뭐 원금만 자꾸 까먹고 계시지.
자, 이렇게 확실하게 자리 잡는 거고요. 자, 여기 보면은 요거는 아래에서 저점이 있었죠. 아래 저점이기 때문에 여기서 충분하게 받아줘야 되는 거고요. 한 종목 더 있었는데, 자, C랩. C랩은 여기서 딱 내려오면서 저점 딱 터치했는데 여기에 바로 또 저점 라인이 또 형성이 돼가 있죠. 이거 넣으면 무조건 비중 실어야 됩니다. 간다고 뭐 진짜 있는 거 없는 거 다 때려 넣으라는 건 아니에요. 자기가 할 수 있는 그 비중, 감내할 수 있는 만큼의 비중은 넣어도 된다는 거예요. 대신에 수익이 나잖아요. 1%, 1.5, 2 이래 나오면은 거기서도 조금씩 비중은 줄여 나가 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부담이 없어요. 뭐 그 이 종목이 뭐 솔직하게 3% 갈지 4% 갈지 갑자기 뭐 곤두박질 칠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. 수익금 줄 때 조금씩 조금씩 챙겨 나가서 리스크를 줄여 나가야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요 네 종목 확인을 해봤고요. 요즘 제가 요거 재밌게 하고 있는 검색식인데 이거는 제가 좀 뺄게요. 왜냐하면은 새로 기준을 갖다가 만원짜리까지만 하려고요. 이거는 만원 이하, 동전주부터 해고 만원 이하만 하려고 하니까, 아전에 여기 보면 SM도 있었거든요. SM 뭐 10만원 넘는 거 뭐 그런 거는 빼는 게 좋습니다. 자, 가벼운 종목들 위주로 딱 해서 보는데, 자, 여기 뜬 거는 아직 방금 삭제했는 거 하나, SM 하나 뺐습니다. 이게 또 분봉에서도 세팅이 되기 때문에 리셋 눌러버리면 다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, 자, 한 종목씩 확인해 볼게요. 루멘스, 이 아래꼬리 쫙 내려갈 때 검색이 된 겁니다. 자, 볼게요. 1분 봉으로 일단 체크해 볼까요? 1분 봉으로 체크를 해보면은, 자, 여기만 볼게요. 자, 여기서 바로 VI 걸렸죠. 내려가면서 VI 걸렸죠. 이 내려가는 구간에서는 아마 한 초 단위로 봐도 뭐 1초에 던졌거나 그럴 거예요. 이게 1초에 던진 거예요. 1초에 시작. VI 걸렸고, 그러면 이거는 VI 걸렸을 때 VI 걸리고 시작가가 얘보다 위에서 시작하잖아요. 그러면 바로 시작가 매수 들어가도 됩니다. 여기가 딱 풀렸죠. 여기서 풀려요. 이 가격이 얼마인가요? 1575, 1575 아래 분봉 1575 아래.
여길 거예요. 여기가 VI 풀렸죠. 여기서 VI가 풀렸습니다. VI 풀리고 수익 나오잖아요. 짧게지만. 뭐 1%만 먹어도 어딥니까? 여기서 딱 사면은 2% 정도까지는 제가 뭐 다 이거 한번 찍어 받을 테니까 몇 프로까지 VI가 걸린 게 많아요. VI 걸린 게 많기 때문에 거기서 풀리고 풀릴 때 바로 시장가 매수 들어가 가지고 얼만큼씩이나 올라갈 수 있는지 볼게요. 자, 카이노스메드. 자, 1분봉 여기서 바로 됐죠. 바로 한 방에 바로 밑으로 떨어졌습니다. 떨어져가 VI 걸렸고요. 여기서 VI 풀렸습니다. 아니다. 이 VI가 10%가 가야지 VI인데. 일단 여기서 바로 검색이 됐어요. 그리고 이 라인 아래에서만 사는 겁니다. 이 라인 안에 노란선 라인 아래. 자, 오늘 완전 굉장한 슈팅을 쐈습니다. 이 종목도 26%. 그 다음 H 프로젠 H. 이 종목은 자, 분봉이죠. 여기서 쭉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왔죠. 근데 이거는 일단 보셔야 될 게, 일단 5상 전봉 대비 5%, 여기가 전봉 대비 5%, 여기서 매수, 이제 매수가 아니고 알람 이게 검색이 된 겁니다. 요 라인 통과하면서 아래쪽으로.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살 수 있는 시간 있죠. 놓쳤어도 여기서 해도 자 2% 이상 나오죠. 그 다음 제넨바이오. 제넨바이오 아침에 바로 시작가가 여기입니다. 시작가에서 바로 막 흔들었어요. 자, 첫 봉에 못 샀으면 그 다음 봉에 살 수도 있겠죠. 25%짜리입니다. 이거는 MNF 코리아. 자, 이 종목도 여기서 전봉 종가에서 5% 곤두박질 치면은 거의 끝점에서 검색이 됐어요. 막 흔들 때 요 라인에서 사면 되겠죠. 요 라인 안에서 사면 되잖아요. 아이고, 왜 자꾸 날라가니? 뭐 3, 4, 3, 4%.
하이소닉 여기 아래 내려올 때 검색이 된 겁니다. 3%대. 여기서 뭐 대충 사도 하루 종일 매도 기회 있었고요. 미동 이거는 제가 거래를 했습니다. 했고요. 조금 일찍 팔아서 카지. 잠깐만요. 제가 한번 일찍 차트 한번 볼까요? 미동 여기 있네요. 자, 보세요. 여기서 샀죠? 팔고 팔고 하고 나눠서 팔았잖아요. 최고점까지 가면은 5%잖아요. 나눠서 팔았으니까 뭐 중간은 되겠죠. 자, 한국정밀기계 이 종목도 전봉 기준 최소한 5%는 빠져야지 검색이 됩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 이하에서 검색이 됐어요. 요거는 5분 봉이니까 뭐 짧게 짧게 움직여도 어느 정도 요 이 라인 안에서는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간은 있습니다. 이거는 뭐 많이는 못 먹겠네요. 그리고 이 거래량이 적죠. 거래량 적은 거는 일단 다 추려낼 겁니다. 최소한 뭐 한 20만 주 이상씩은 평균 거래량에서 걸러낼 거예요. 자, 그 다음 아세아텍. 확 늘다가 여기서 종가입니다. VI도 아니에요. 살 수 있는 기회 있었죠? 3% 이상 큐로. 전봉 종가 기준 5% 여기 아래에서 매수가 아니고 전봉 종가 5% 이하 여기서 알람이 울린 겁니다. 요 사이에서. 그래 뭐 여기서 바로 못 사고 종가 부분에 산다 손 치더라도 8% 정도 상승을 합니다. 그리고 보면 이제 일봉 옆에 차트가 있는데 어느 정도 좀 괜찮은 유지되는 종목들 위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런 게 너무 이런 거는 많이 오늘 오르긴 올랐지만은 추세가 너무 깨졌잖아요. 위험합니다. 이런 거는 어느 정도 반등하거나 거래량 이미 한번 실려준 거 이런 것도 좀 그렇죠.
이런 거는 얼마나 좋습니까? 이런 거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. 이것도 추세가 너무 깨졌죠. 이 정도 날까지는 괜찮았습니다. 이 정도 날은 추세에서 이제 막 깨지냐 다시 살리냐 기로에 서 있는 거기 때문에. 자, 그 다음 자, 아시아텍 뭐 이런 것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죠. 자, 큐로 이런 거는 뭐 조금 너무 너무 많이 올라서까지 추세가 살아있고 거래량이 빵빵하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한번 살펴봤습니다. 뭐 다른 것도 있긴 있는데 다른 것도 있어요. 이렇게 뭐 5분봉 이런 거, 뭐 대유 에이텍, 뭐 이 차트가 왜 이렇게 되어 있지? 네, 이걸로 봐야 되겠네요. 자, 녹색 라인 왔을 때 하면은 요것만 해도 5%, 이 봉만 해도 6%입니다. 자, 홈캐스트, 자, 여기서 눌러줬을 때 들어가고요. 나무기술 여기서 매수 기회가 왔는데 누르고 쌍바닥 후 상승해서 상한가 마감했고요. 솔트웨어는 뭐 거의 뭐 약손실입니다. 뭐 요거는 오버해도 되긴 되는데 요거는 일단은 정리가 됐습니다. 그리고 프로스테믹스 요런 거는 제가 좀 기피하는 종목입니다. 여기를 보시면은 수익이 잘 났는 종목, 이것도 잘 났죠. 나무 기술도 잘 났습니다. 솔트웨어 안 나온 종목, 안 나온 종목 보면은 잘 나가는 종목이 보면은 상 풀리거나 조정을 줄 때 강하게 내려 찍습니다. 이렇게 홈캐스트 두 봉 만에 바로 조정까지 왔죠. 나무기술 뭐 완만하지만은 여기서 완만하게 해가 여기서 딱 돌릴 것 같이 하다가 자, 계속 음봉 때려 버렸죠.
여기까지는 잘 나왔습니다. 잘 나왔는데 솔트웨어부터 볼까요? 이거는 이제 일반 계단식입니다. 못 간 종목들 보여드리는 거예요. 자, 설렁설렁 내려옵니다. 이것도 뭐 음봉은 많이 떨어졌는데 완만해요. 겁나게 쫙 쫙 이렇게 막 떨어져야 되는데, 그리고 이런 것도 조금 가려서 하시면은 좋습니다. 그리고 자, 여기 종목 중에서 알박기 종목들도 수익이 어느 정도 충분하게 났거든요. 났는데 힘스는 제가 미리 전 거래일에 종가 부분에 매수를 했습니다. 요거 봉 하나만 보고요. 요런 봉을 제가 좋아합니다. 좀 요런 봉을 좋아하고, 자, 뭐 일지 차트에도 보면은 나와 있을 건데, 자, 전날 전거래일에 한번 사고 종가에 한번 더 때렸어요. 때리고, 자, 여기서 상승하면서 이제 분할 매도 해가지고 마지막에 최고점은 아니지만은 뭐 어깨 정도까지, 뭐 허리 정도에서부터 해갖고 허벅지 정도 되겠네요. 허벅지부터 해갖고 거의 어깨선까지 해갖고 매도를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요거는 전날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일 뜰 거를 제가 미리 체크를 했거든요. 6종목인가 5종목인가 6종목이 뜨더라고요. 그래서 그 종목들 중에서 몸통이, 자, 이게 몸통이 제일 깁니다. 아니, 몸통이 제일 짧고 꼬리가 긴 거. 그리고 이렇게 영망치 두 개가 서로 이렇게 서로 이게 마주보고 있으면 상승할 확률이 많습니다. 요거 하나 보고 제가 종가 베팅을 했고요. 시간외에 이렇게 좀 올라갔습니다. 시간외에 아우 3%대에 가서 팔았으면 너무 좋았을 걸. <laughs> 일단 이거는 내일 정리가 될 겁니다. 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제가 추세는 살아있고, 추세는 살아있고, 단기 추세는 살아있고, 이렇게 단기 추세가 살아있고, 이렇게 영망치가 나올 때는 상승할 확률이 많다. 그리고 꼬리가 길면 길수록 좋다. 여기도 보면은 뭐 몸통이 좀 더 길긴 하지만은 이렇게 상승이 나왔었죠. 이렇게.
네. 거의 뭐 꼬리, 이게 원래는 그래 긴 꼬리를 찾는데 짧은 꼬리도 보면은 이렇게 보면 다음날 조금씩 다 상승하죠. 이렇게 여기 기준에, 여기 종가 기준으로 여기 종가 하면은 여기 또 올랐고요. 네. 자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자 복기 마치도록 하겠고요. 내용이 유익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. 기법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개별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. 체험방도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 한번 구경 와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. 자, 오늘 하루 고생들 많이, 많이 하셨고 늦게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일도 성투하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